안녕하세요. 요즘 사회가 너무 시끄럽고 또 이렇게 분열된 사회에서 정말 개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이 민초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이렇게 양극으로 갈등을 계속 끝까지 치달아야 하는지 그런 걱정이 저희 나이 든 사람들은 또 많이 되고 있지요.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같은 의견을 가질 수는 없잖아요. 다른 의견이 불편하다면 지금 나는 진실보다 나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자존감은 높아야 되지만 자존심이라는 것은 어떤 경우에는 고집과 같은 얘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정치 얘기만 나와도 사람들이 얼굴이 굳어지고 서로 피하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관계가 차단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서로 혐오하기도 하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데요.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잖아요. 우리 한국 사회가 잘 돼야 되는 거잖아요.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관계가 끊어지고 마음이 멍들고 그런 반응, 이건 정말 어떤 진실을 지키려는 그런 싸움일까 하는 그런 반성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의 어떤 세대별의 이런 상식 내용이 달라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사실은 세대별로 공감대가 다르기도 하죠. 그 공감대가 다르는 것은 경험과 그 살아온 환경이 달랐기 때문에 공감대가 다른데 상식마저 달라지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거죠. 공자는 논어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군자는 조화를 이루되 같지 않고 소인은 같기를 바라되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 군자 화의 부동하고 소인 동이 부화한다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와 다르더라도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 거기에 그런 사회가 성숙한 사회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반대의 의견이 불편한 이유는 그 사람이 틀려서가 아니라 결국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이 아닐까요? 결국 진실보다는 자존심이 우선되는 순간 우리는 상대의 존재까지 부정하게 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다른 의견은 그저 다른 의견일 뿐 나와 정치가 다르다고 해서 가치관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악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지금 악으로 치달아 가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될 뿐입니다. 불편한 글을 봤을 때, 나와 다른 의견을 들었을 때 바로 반응하지 말고 눈을 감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진짜 용기 있는 사람은 누군가를 꺾어내고 누군가를 격앙스럽게 몰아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름을 품는 마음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하루 말의 칼을 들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세상을 바꾼다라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갈등의 사회가 아닌 조화를 이루는 한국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